안녕하십니까. 회의 진행을 맡은 종무기획 업무를 담당하는 상무 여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그럼 신현농협 제47기 정기대의원회를 축하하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마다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8대 옥치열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상임, 비상임 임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양창관 상임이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진정식 상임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수양동 옥치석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영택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고현동 김창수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김재훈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임춘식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상문동 윤성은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김종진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장평동 윤병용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올해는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덕자 여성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장필식 사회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천용섭 비상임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거관리위원회 김일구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다음은 여성대학 총동창회 이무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올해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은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먼저 우수조합원상 시상을 하겠습니다. 표창장 수여는 조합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상동 3 김진돈 조합원님, 장평 13 김영자 조합원님, 용산 윤대성 조합원님, 양정 임상근 조합원님, 이상 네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제2020-89호 우수조합원상 상동 3 김진돈님, 위 사람은 조합원으로서 투철한 사명감으로 지역사회 발전은 물론 농협을 사랑하고 농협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함. 2020년 1월 30일 신현농협동조합 조합장 박현철. 부상으로 소정의 상품을 동봉하여 드립니다. 표창장 제2020-95 우수조합원상 장평 13 김영자 조합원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제2020-91호 우수조합원상 용산 윤대성 조합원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제2020-92호 우수조합원상 양정 임상근 조합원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제2020-93호 공적상 신현농협 여성대학 회장 이무임. 위 사람은 투철한 사명의식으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함으로써 여성대학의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고 특히 지역사회 봉사에 솔선수범하여 신현농협 홍보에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이에 표창함. 2020년 1월 30일 신현농협 조합장 박현철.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표창장 2020-94호 공적상 신현농협 여성대학 총무 강혜숙. 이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은 공로상 수상이 있겠습니다. 표창장 제2020-95 공로상 신현농협 풍물단 단장 김둘자. 위 사람은 투철한 사명의식으로 신현농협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고 특히 지역사회 봉사에 솔선수범하여 신현농협 홍보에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이에 표창함. 2020년 1월 30일 신현농협 조합장 박현철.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대의원님, 반갑습니다. 지난해는 기쁨으로 시작하여 1년 내내 무거운 한 해였습니다. 당선 시 조합원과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 보탬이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다짐으로 시작하였으나 지역 경기 침체로 우리 농협의 연체채권이 증가하고 손익이 악화되어 경영 정상화를 위하여 조합원 기프트카드 축소, 임직원 3개월 급여 반납, 그리고 소중한 우리 직원 22명을 퇴직시키는 등 저에게는 정말 뼈아픈 이었습니다. 조합원과 직원 및 가족에게 온갖 비난을 받으면서도 농협 정상화를 위하여 눈치 보지 않고 저의 본분을 지켜왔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올해도 양대 조선소가 구조조정이 예상되는 바 신현농협 또한 어려운 환경 속에 우리 농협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틀리는 것과 실패하는 것은 우리들이 전진하기 위한 훈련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운 일에 직면할수록 더욱 힘을 합쳐 노력하고 이겨낸다면 그것은 다른 성공으로 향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조선 경기 악화와 이에 따른 부동산 경기 하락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거늘 곳간에 미리 차곡차곡 채워 미래를 준비할 수 있었던 풍요로운 시절이 있었음에도 오늘의 위기를 예견하지 못한 아쉬움을 교훈으로 삼아 내일의 위기에 대비할 수 있도록 분골쇄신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대의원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격려해 주십시오. 오늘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는 임직원만의 노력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2400명의 조합원님 그리고 영농회를 대표하는 대의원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한 일입니다. 저는 2020년 새로운 도약을 위하여 임직원 모두에게 상호검증 추진 지표를 배정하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임직원 모두는 신현농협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한마음 한뜻이 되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원님과 임직원님 힘찬 결속 다짐으로 2020년에 계획하고 있는 사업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대의원님의 무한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격려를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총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재적 대의원 64명 중 63명 참석으로 회의 정족수를 충족하여 성원이 되었으므로 2020년 제47기 정기대의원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제47기 정기대의원회 의사록 서명인 선출을 하겠습니다.
선출 방식은 참석하신 대의원님이 지명하여 선출하는 방식과 의장에게 위임하여 선출하는 방식이 있는데 어느 것으로 하면 되겠습니까?
의장한테 위임하겠습니다.
예, 그럼 의장님 제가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현동 황달천 대의원님, 윤금자 대의원님, 장평동 정부관 대의원님, 상문동 이동석 대의원님, 김성부 대의원님, 수월동 이영희 대의원님, 김정표 대의원님께서 의사록에 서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금일 대의원 일정 상정을 있겠습니다.
대의원 일정 상정을 하겠습니다. 대의원 일정 상정은 2020년 1월 30일 금일 하루로 하겠습니다. 찬성하시겠습니까?
예.
네. 참석하신 대의원 전원의 찬성으로 2020년 제47기 정기대의원회는 2020년 1월 30일 목요일 하루로 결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보고사항 보고가 있겠습니다.
보고상은 설명은 간사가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19년도 한 해 동안 우리 농협의 경영에 대한 성과 및 운영 실태에 대한 업무 감사를 실시한 결과를 요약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들 결산감사 보고서 자료 1페이지가 되겠습니다.